Never break, always fight, never quit, do it right, play the game, win it life, have no shame, there's no time, feel the pain, live the grind, I could change, in my mind, pick a lane, commit and climb, the only way to win it life. I never miss, that's fact, taking big swings, bitch, hand me the bat, put me in the ring, you'll go out in a bag, cause I sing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애인 역도선수 신장애랍니다. 오늘은 먹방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콩물국수. 예, 여름이면 여러분도 많이 드시죠? 콩물은 마트에서 팔더라고요. 이렇게 진공 상태에서. 그래가지고 마트에서 사가지고 와가지고 국수만 집에서 삶아가지고 네, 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은 노출을 싫어하기 때문에 자기 방에서 따로 지금 먹고 있습니다. 우리 부부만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보이죠? 네, 먹읍시다. 아이고, 흘러. 이게 마트에 콩물을 사가지고는 처음 한 거거든요. <coughs> 그래서 이게 맛이 어쩌런가 기대가 됩니다. 시원합니까?
네, 이 오이 더 있어요. 오이도 던져서. 어때요?
근데 첫 맛이 콩물의 그 담백함이나 고소한 맛은 좀 떨어지네요. 직접 집에서 믹서로 갈아가지고 옛날에 우리 엄마가 해준 그 맛은 아니에요. 고소함이 상당히 30, 40% 감소된다고 할까? 그러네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또 단맛이 좀 덜하는데 설탕을 약간 더 쳤으면은 좋다는 생각이 드네요. 야, 신기하다. 이거 설탕 좀 가져와봐. 이게 소금?
소금! 소금 넣어야 돼.
아, 뭐야 이거 신기해.
심심하네. 소금 있지, 소금. 설탕도 가져와. 거기 노란 뚜껑 큰 거. 설탕은.
간이 전혀 안 맞고 있습니다.
소금 우리 사골 먹을 때 넣는 거 소금. 앞에 있잖아.
이게 간간하면서 좀 달짝지근했는데 두 가지 맛이 전혀 안 했습니다.
기안이 너도 싱거우면 더 넣어. 소금, 자기야, 설탕. 설탕은 안 넣어. 그래서 더 먹고 소금.
또 아이씨, 이거 빨리 안 녹는데. 아니, 너 먹으면서 안 했어?
너무!
아, 간을 보면서 해야지. 이거 완전 심심하잖아.
기안아, 소금 가져가. 안 넣어? 어.
그래서 저는 맛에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coughs> 간이 안 맞았습니다.
치우세요. 다시 한번 맛 평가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상당히 입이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식당에 가가지고 맛있다 그러면 그 식당은 진짜 대단한 식당이에요. 웬만하고 내 입에서 맛있다는 말 안 나옵니다. 이게 소금이 녹았을까?
잘 해보세요.
네.
좀 나아요?
나왔습니다. 아, 이게 간이 중요해요.
믹서기를 하나 사면 손수 만들어 드릴 수 있는데.
진짜 고소한 맛은 진짜 참고하시고 마트에서 사십시오.
제 국수 양이 좀 많지요?
너무 많이 넣었어. 내 반찬을 달랑 두 가지만 있어? 멸치랑 그런 거 넣고 그러대. 국수 줄 때 반찬을 다양하게 먹어야
국수는 면, 김치만 있으면 되죠.
돼. 예. 그건 당신 생각이고.
가져와요?
세팅이 아니라 된 상태에서 먹는 건 또 갔다 갔다 하면 또 쓰겁니다. 먹다가 땅콩가루도 뿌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고소한 맛을 좀 더 하려고.
오늘 깨는 좀 뿌렸어요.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아주 맛없는 것은 아니에요. 제가 입이 까다로워서 그렇지 보통 입맛으로는 충분합니다. 여기다가 배지물을 약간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좀 고소한 맛을 더하게 하려면.
아니, 견과류, 호두나 땅콩 같이 깨랑 같이 갈아서 하면 좋아요. 근데 우리 집 믹서기가 너무 조그만 것만 있어가지고 이게 갈기가 좀 불편해요.
이제 막 갈고 그러면 복잡하니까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 마트에서 샀는데, 그래도 한 끼 정도는 세 끼 먹으라면 안 먹을 것 같은데 한 달에 한 끼? 한 번 정도는 이 정도는 만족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김치랑 먹으면 맛있다.
좀 단맛이 들어가니까 훨 낫네요. 옛날에 저 어렸을 때는 잔치국수라고 해가지고 맹물에다 설탕물 쳐가지고 이렇게 그 국수 있잖아요. 옛날 국수 진짜 맛있었잖아요. 지금 이철에 많이 먹잖아요. 모내기철에. 응? 모내기철에 주로 나오는 게 갑오징어, 미나리, 그 자연산 미나리를 갖다가 해가지고 갑오징어 해가지고 큰 양푼에다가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미나리보다 갑오징어가 훨씬 더 많아요.
음,
미나리보다. 그래갖고 그것 먹는 생각이 나네요. 우리는 바닷가이기 때문에 오징어 그런 게 흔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에다가 먹으면 아주 그냥 미쳐버립니다.
진짜 맛있었겠어요. 갑오징어 오동통한데.
내가 도시에 살다 보니까 갑오징어가 비싸서 못 사 먹는데, 전 유년 시절에는 해산물을 엄청 먹었어요.
음,
물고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먹었나? 밥상에 해산물이 끊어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몸이 건강한 것 같아요. 잔병치를 저는 안 하거든요. 장애인으로 살고 있지만은 아주 건강한 체질이에요. 여러분 보시기에 제가 건강해 보이잖아요. 다리만 좀 이렇게 불편할 뿐이지 신체적 기능만. 저 코로나 3차까지 맞았는데 2차 맞았을 때는 눈 밑에 수포가 생겼어요. 3차 맞고 사는 코 밑에 수포가 생겼어요, 이게. 그래서 이제 흉터가 약간 있거든요.
음,
그래 병원 안 가고 그냥 내가 손으로 짜버렸어. 그냥 짜불고 연고 바르니까 괜찮았는데 후유증이 그거였어요. 별 후유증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강의를 많이 다녔어도 코로나를 안 걸렸잖아요. 그러면 면역력이 좋은 거 아닙니까? 예? 코로나 걸려가지고 10만원이나 15만원 탄 것보다는 안 걸리고 안 탄 게 좋잖아요.
음.
코로나 그 흔적이 남아있대요.
3분의 1을 먹을 때는 배부릅니다. 우리 집사람이 너무 많이 줬어요. 항상 자기 먹는 양을 생각해서 준 거야. 아니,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역도 선수지만. 예. 먹는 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내가 역도하니까 이렇게 막 뭘 막 먹지, 역도 안 했으면요 많이 안 먹어요. 우리 집사람은 먹는 양이 장난 아니에요. 가만히 보면 조용히 먹잖아. 저는 먹을 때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게 많이 못 먹어. 우리 사람은 아무 말도 안 하고 먹는 데 집중해요. 우리 막내 아들이 그러거든요. 먹을 때는 말을 전혀 안 해요. 조용히 먹어. 그런 애들이 하나라도 더 먹습니다. 저같이 이렇게 시작은 막 요란해 막 많이 먹을 것처럼 막 이리 가져와 이리 가져와. 근데 입이 짧아요. 저 같은 케이스가. 그래서 역도 선수지만 많이 안 먹어요. 지금 이거 먹는데 지금 배불러 그러죠. 또 제가 또 밀가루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거든요. 이 밀가루를 먹으면 살찐다. 그만큼 내가 또 역도 선수다 보니까 체급경이잖아요. 그래서 체중에 엄청 민감합니다. 비장애인들은 체중을 뺄 때는 전신을 다 빼지만은 저는 상체만 빼잖아요. 하체는 빼나 마나니까. 그래서 살 빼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래서 초창기 때는 되게 힘들었어요. 역도 제일 처음 시작할 때 제가 49kg로 뛰었거든요. 그때는 내가 체중이 그 정도 했어요. 근데 이제 운동을 하고 고기 양이 늘다 보니까 체중이 늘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54kg예요. 근당에서 체중은 더 늘고 싶진 않아요. 그런 유혹이 생깁니다. 역도 선수들은 체중이 는 만큼 힘도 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경량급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중량급으로 은퇴한 장애인 선수도 많아요. 물론 비장애인도 그런 케이스가 많을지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장애인분들은 그런 케이스가 많아요. 처음부터 무제한 중량급으로 뛴 사람도 있지만은 처음에 경량급으로 뛰다가 이렇게 정체 기간이 생기면은 막 체중을 늘려서 그 중량을 늘려야 하는 사람의 그 본능 욕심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렇게 살찐 사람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응?
우리 집사람이 양궁 선수잖아요. 양궁 선수들은 칼만 쏘지 에이트를 그렇게 심하지 않기 때문에 뱃살이 많이 찌더라고. 앉아서 활만 쏘니까. 어? 그래서 저는 54kg, 우리 집사람은 65kg.
아!
그나마 65kg를 계속 유지하니까 그나마 다행이지. 내가 말을 많이 하거든요. 왜 장애인들은 체중이 늘게 되면은 하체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상당히 노년에 고생할 수가 있습니다. 응? 그래서 체중 관리를 진짜 잘해야 돼요. 근데 역도의 좋은 점이 뭐냐 그러면은, 역도의 벤치를 하다 보면은 복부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빈속에 역도 훈련 하다 보면은 속이 쓸어요. 뒤틀리니까. 그래서 빈속에 역도 훈련을 하지 못해요. 뭐라도 먹어야 됩니다. 그래 저도 역도하기 전에는 살은 안 쪘지만 뱃살이 나왔거든요. 근데 역도하면서부터는 뱃살이 안 쪄요. 예. 그리고 운동을 하다 보면은 체중은 늘지만 지방은 빠집니다. 근육 때문에 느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성장은 멈췄지만 근육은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곧 있으면 이제 장애인계 마동석이라는 별명을 얻게 될 거예요. 저는 마동석이처럼, 영화배우 마동석이처럼 그런 몸을 갖고 싶거든요. 근데 그런 몸 가리려면 쉽지 않습니다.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까? 식단 조절도 해야 되고. 근데 식단 조절까지 하면서 그렇게 만들고 싶진 않고 그냥 역도 훈련을 통해서 근육으로만 해가지고 한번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만들어졌어요. 제 가슴 둘레가 운동하기 전에는 한 95 정도? 그래서 105 정도, 겉옷 105 정도 입으면 딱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제 가슴 둘레가 110이에요. 그러면 상의를 110 입어도 맞은 경우가 있지만은 115 정도를 입어야 돼요. 예. 그래서 내 근육이 성장하고 있다. 응? 여러분들은 성장이 멈췄죠? 성장하고 싶으려면 운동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성장합니다. 네. 말하다 우리 집사람 이제 빨리 먹잖아요. 느리게 먹는데도 내가 말을 많이 하니까 포만감이 저는 느끼고 잘 천천히 먹기 때문에.
저 그리고 국수 양도 많았어요, 자기보다. 내가 더 많이 먹었어. 아까 사진 보면 알겠지만 대신 이제 국물은 좀 적었지 내가. 다음에는 견과를 넣어가지고 한번 갈아서 한번 해볼게. 나는 그래도 한 80% 정도 만족하는 것 같아. 지금 이거 콩 불려가지고 삶아가지고 식혀서 갈아서 하려면은 지금 시간이 엄청 많이 투자를 해야 되고 정성도 많이 들어가겠지만은 맛은 좋겠지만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게.
근데 이제 딱 만들어진 거 하니까 국수만 삶아서 하니까
내가 국물을 먹어보니까 뒤끝이 어떤 맛이 나냐 그러면 얘들 분유 맛이 나네.
<laughs> 두유 맛이지, 두유 맛.
내가 아니야, 분유 맛이야. 내가 우리 아들들 이제 키울 때 분유를 가끔씩 먹었거든요. 그 맛이 나네. 그 맛이 나, 그 맛. 지금 우리 아들도 벌써 먹고 지금 지방에서 먹고 나오고 있습니다. 저만 제일 느리게 먹죠. 저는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무 얘기 안 하고 이렇게 먹방만 집중을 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이해가 가요.
이게 먹는 거에, 응? 집중을 하는 거죠. 맛을 음미하면서.
그래서 저도 자주는 제가 입이 작기 때문에 먹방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벤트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말에 이렇게 낮 시간에 우리 아들들이 외출했을 때 우리 부부만 다정한 모습으로 먹방을 하려고 계획을 짜고 있어요. 그래서 자주는 못합니다. 제가 먹는 거를 많이 먹지 않게. 여러분 보시죠. 제가 맛있게 안 먹잖아요. 맛있게 안 먹는 먹방을 누가 보겠습니까? 그러죠? 네. 그래서 저도 <laughs> 다양한 컨텐츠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래야 그 색다른 것을 한 번이라도 먹어볼 거 아닙니까? 그러죠? 네.
배부르면 남겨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달라진 게 뭐냐 그러면은, 그 전에는 나들이 가는 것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어르신들이 내 마음을 알 거야. 어르신들이 왜 나들이 가는 게 싫어하는 줄 아세요? 몸이 불편하니까. 움직일 때마다 힘드니까 안 가는 거야. 저도 그런 마인드예요. 밖에 나오고는 싶은데 나가면 장애물이고 불편하고, 응? 남의 도움이 필요하고, 근데 쪽팔려서 말도 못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유튜버가 방구석에서만 유튜브를 할 수 없잖아요. 이게 라이브를 하려고 해도 구독자가 300명 이상이 돼야만이 라이브를 할 수 있대요. 근데 저는 지금 112명입니다. 라이브 하려면 또 몇 년을 기다려야 될 거 아닙니까? 방구석에서 하려면. 그래서 이거 컨텐츠를 다양하게 해서 내가 유튜버라는 이유 때문에 내가 요즘에 많이 외출을 하고 관광지를 놀러 갑니다. 그래서 내가 느끼는 게 있어요. 내가 그전에는 못 느꼈던데 밖에 나가니까 의외로 장애인들에 대한 호의적인 게 느껴지더라고. 이게 가식적인지 진심인지 내가 눈으로 보면, 제가 눈치가 구단입니다. 약자의 입장에서 살다 보면은 눈치가 엄청 빨라요. 저 사람이 가식인지 멘트형이 말인지 진심인지 저는 금방 파악이 돼요. 근데 진심으로 이렇게 저를 도와주려는 눈빛이 있더라고. 그분들의 생각은 모르겠어요. 근데 태도는 많이 바뀌었어요. 예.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했어. 사람이 인식의 변화가 생각이 먼저 변할까? 태도가 먼저 변할까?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 성향으로는 태도가 많이 변하겠다. 남이 하니까 아 나도 안 하면 이상한 사람 되겠다 하니까 마지못해서 이렇게 같이 흐름적으로 행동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태도라도 많이 변했으면 좋겠다. 저도 장애인식 개선 교육 강사이기 때문에 그 전에는 생각을 바뀌게 하는 포커스를 맞췄는데, 내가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비장애인들이 이렇게 많이 접해보고 그래 보니까 아, 생각은 그러잖아요. 속된 말로 죽을 때가 되면은 사람이 바뀐다고. 그 사람은 죽으면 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태도라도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요즘 들어서 많이 듭니다. 예. 그래서 생각들이 그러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가치관도 바뀌겠죠. 몸이 따라가는데 생각도 몸 따로는 할 수 없잖아요. 어느 정도까지는 몸 따로 생각 따로 할 수 있겠지만은.
그게 인식 개선이죠.
네. 뒤끝이 분유 맛이 납니다. 우리 아들 분유를 뺏어 먹었던 그 추억이 갑자기 확 떠오르네. 그 맛이 나요.
나는 좀 순한 두유 맛이던데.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한테 이렇게 해주면 맛이 맞을 것 같아요. 분유 맛이 나니까. 네. 얘들한테 이렇게 콩국수를 마트에서 산 진공 포장된 콩국수를 기성 제품을 사가지고 간단하게 집에서 국수만 삶아가지고 하면은 얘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국물은 먹을만해요. 저도 입 까다롭지만 근데 얘들이 입맛에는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니, 어르신들도 힘드시니까 국수만 삶아가지고 그냥 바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
요즘은 1인 가구가 많잖아요.
가끔씩요?
또 이게 포장이 돼 있으니까 소량으로도 충분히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먹을만 하니까 제가 다 먹었습니다. 제가 먹을만하지 않으면 안 먹어요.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오늘 또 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먹을 수 있는 메뉴가 하나 더 추가됐다고. 평상시에 먹지만 이렇게 상대방이 먹으니까 나도 한번 해 먹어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런 기분으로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집사람하고 맛있게 콩물국수를 한번 먹어봤습니다. 대만족은 아니지만 고소한 맛은 떨어지지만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제 구독자가 많이 늘어서 너무 좋습니다. 지금 현재 112명이거든요. 앞으로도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감사합니다.
I took the red pill. I know life's short, so I wanna live real, but how's it supposed to feel? How's it supposed to feel?